X는 a보다, 예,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곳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a 코사인 bx 플러스 c의 최대값이 삼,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림 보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가 삼이고요. 그리고 자, 점 중에서 여기 a, b라고 하고요. y는 삼과 만나는 거, x축과 만나는 점은 씨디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a, b, c, d의 넓이가 육 파이라고 주어졌어요. 그리고 영부터 사 파이에서 에프엑스는 이의 모든 해의 합을 구하라. 이면 이렇게 선을 긋겠죠? 일단 여기서 이 a, b, c 값을 좀 알아볼게요. 자, 이게 진폭이고 y축으로 이동한 겁니다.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죠. 요 전체 길이가 사죠. 이거의 절반이, 자, 여기 a 값, 절대값 a 값이 돼요. 절대값 a. 그럼 a는 이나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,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쪽에서 시작하죠. 코사인 모양하고 똑같죠. 이게 만약에 뒤집혔으면, 이렇게 시작했으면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서 시작하니까 그대로 이가 되겠죠. a 값 이가 되고요. 여기 중점 좌표가 일이 되고요. 그러면 영, 영 했던 게 y축으로 일만큼 이동했죠. 기준점이. C 값은 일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주기를 보겠습니다. 코사인의 어, 원래 주기가 이 파이죠. 이 파이인데 여기서 x의 계수가 b죠. 그래서 b로 나눈 거, 원래는 절대값 b죠. 절대값 b로 나눈 게 주기인데, 자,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시작했죠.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가 주기예요. 여기까지가. 그래서 여기서 뭐 에이비씨가 양수라고 했네요. 양수니까 그냥 이거 절대값 사라지면 되겠죠. 그래서 요 값이 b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씨디를 구해야 되겠죠. 어차피 그럼 이렇게 보면은 이분의, b분의 이 파이가 여기면 가운데, 여기는 이거의 절반인 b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. 뭐 c 하나 알면은 대칭적으로 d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값은요, 일단 식을, 에프엑스 식을 써보면 a 값은 이 구했죠. 이 코사인 bx 플러스 c 값은 일 이렇게 돼요. 자, 이 함수가 x절편이니까요. x절편은 이 값이 영 되는 거. 그래서 가장 첫 번째가 c, 두 번째가 d입니다. 그래서 코사인 bx 값을 구해보면 일 넘어가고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코사인 그래프가요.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했는데 처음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부분 나오는 게 여기입니다. 백이십 도. 삼분의 이 파이가 되죠. 그래서 여기서 이 bx 값이요, 삼분의 이 파이가 될 때가 여기가 첫 번째 C 값이 됩니다. 그래서 bx는 삼분의 이 파이, x는 삼 비분의 이 파이. 그래서 이 좌표가요, 삼 비분의 이 파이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요 D점은 일단 요 길이 구해볼까요? 요 길이는 여기서 빼면 되겠죠. 이거 삼 비분의 삼 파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. 빼주면 삼 비분의 파이. 여기 삼 비분의 파이를 더 더하면 삼 비분의 사 파이가 됩니다. D점 좌표 이렇게 돼요. 자, 그럼 이제 요 넓이 이용해서요, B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넓이. 자, 윗변 길이가 b분의 이 파이 더하기 아랫변 길이는 요 좌표에서 이거 빼면 되겠죠? 그럼 삼분의 이 파이, b분의 삼 비분의 이 파이 곱하기 높이. 자, 높이는 영부터 삼까지니까 삼이 되고요. 곱하기 이분의 일 해준 게 넓이 육 파이가 되겠습니다. 계산해보면 양변을 먼저 파이 나눠볼까요? 파이 사라지고 여기도 파이 이렇게 사라지면 되겠죠? 그럼 이거 삼 비분의 육 되고요. 삼 비분의 이니까 삼 비분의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 육이고요. 삼도 이렇게 약분되겠네요. 이도 약분되면 사. 그러니까 b가 일로 넘어가고 육은 일로 넘어갑니다. 그럼 b는 뭐 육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. 자, 문제가 영부터 사 파이에서 에프엑스 이입니다. b 삼분의 일을 좀 대입해보면요. 삼분의 이분의 이 파이 하면 이게 삼 파이가 돼요. 이 값이 이제 삼 파이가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사 파이는요, 좀 오른쪽 가면 되겠죠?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삼 파이면 삼 등분해 보면은 여기 b에다 삼분의 이 대입하면 이 값이요, 파이가 되네요. 이 값이 파이가 되고 이 값이 이 파이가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사 파이는 여기겠네요. 그쵸? 대략적으로 이렇게. 뭐 정확히 구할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 이가 지금 이거, 음, 에프엑스는 이인데 이가 위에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사 파이까지 해서 보면은 해가 이렇게 세 개가 나오겠죠. 세 개가 나오고 세 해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 이 두 개의 합은요, 요 대칭성에 의해서 그냥 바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요거 두 개의 합이 요 가운데 거 두 배 되겠죠? 이게 중점입니다. 그래서 두 개 더한 게 육 파이가 돼요. 그리고 이제 이거 하나만 구하면 되겠죠? 여기 이 되는 거. 아까 함수식이 에프엑스가 이겁니다. 여기서 b 값이 삼분의 이를 대입을 하고요. 자, 이번에는 이 값이 이가 되는 걸 찾으면 되겠죠. 이렇게. 이 방정식을 풀어서 맨 처음 거 하나만 더 구하면 돼요. 처음 거. 자, 일 넘어가면요. 일 되고 이로 나누면 코사인 삼분의 이엑스가 이분의 일 돼요. 코사인 값이 맨 처음에 이분의 일 되는 게 삼분의 파이죠. 그래서 삼분의 이엑스가 삼분의 파이가 되면 됩니다. 그래서 x값 구해보면요. 삼 이렇게 나오고 이로 나누면은 이분의 파이. 그러니까 나머지 한 근은 이분의 파이가 돼요. 그래서 모든 근의 합 이거하고 두 개 더하면 되겠죠. 이렇게 더하면은 이분의 십삼 파이. 그래서 답은 이분의 십삼 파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